시작.
친구들 안녕, 도끼박사예요. 오늘은 미용실에 온 거예요. 2편을 찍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킹박사님이 머리를 자르고 있거든. 따라와 보세요. 킹박사님, 어떤 머리를 자르실 건가요? <laughs> 응?
머리 자를 때 말할 수가 없대요.
가만히 지켜보기만 할게요.
똑바로 두고 있어야 돼요. 이제 머리가 힘이 좋아가지고 움직임이 좋아가지고.
지금 그러면 저쪽 먼저 갈게요.
여기 미용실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실래요? 예.
지금 미용실에서 여기가 이마트 미용실이거든요. 지금 아빠 차가 저기 있고요.
예.
지금 제가 아까 전에 1편에서 실바니안 패밀리를 샀거든요. 이 안에 다 들어있어요. 봐봐요. 이걸요. 이거 열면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가는 조금은 집에 있었던 거고 두 개만 오늘 산 거예요.
예. 예, 그럼 일단 머리 잘 할 때까지 하고 인사하고 나중에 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